우리 통기타 가수로서 우리 티비에스 교통방송 다수 방송국에서 활동 많이 하시고 계시는 분이신데요. 대표곡으로 거기서 거기 어, 등 많은 곡으로 활동 중인 우리 지역에서 없어서 안 될 가수입니다. 많은 우리 나이 드신 분들에게 노래교실도 하시고 어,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정말 좋은 일 많이 하고 계시는 우리 실력 있는 가수, 싱어라이트 가수입니다. 여러분 소개합니다. 이한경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참 뜻깊은 날인데 뉴스메타 육 주년 기념을 축하드리고 또 음악회를 또 하게 된 것에 대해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또 문경 저기 농암에서 농바우 합창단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즐거운 또 기억에 길이 길이 남는 추억을 오늘 또 만들었다는 것에 행복합니다. 자, 보고 싶은 얼굴 민혜경 씨의 그때 그 시절 칠공팔공에서 많이 불렀던 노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처럼 즐거움 즐감 하시고요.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헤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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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헤이. 내 사랑 어디쯤에 있나, 밤은 더 외로움은 지고 눈으로 주고받던 말이 손으로 느껴지는데 수없이 많은 밤은 가고 마음은 그대 향해 있어. 서글픈 눈물이 흘러도 보고 싶은 얼굴 메마른 가슴 끌어안고 정드는 사랑 그리면서 혼자서 지새우는 밤에 보고 싶은 사랑. 자, 다같이 발 뒤로. 내 사랑 어디쯤에 있나, 밤은 더 외로워만 지고 눈으로 주고받던 말이 손으로 느껴지는데 수없이 많은 밤은 가고 마음은 그대 향해 있어. 서글픈 눈물이 흘러도 보고 싶은 얼굴 메마른 가슴 끌어안고 정들은 사람 그리면서 혼자서 지새우는 밤에 보고 싶은 사람 랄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 혼자서 지새우는 밤에 보고 싶은 사람 수없이 많은 밤은 가고 마음은 그대 향해 있어. 서글픈 눈물이 흘러도 보고 싶은 얼굴. 보고 싶은 얼굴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나이트클럽 버전으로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김건모 버전으로 분위기를 한번 띄워볼까 합니다. 김건모 나이트클럽, 오늘은 야외 나이트클럽 카페 하모하모 잔디 정원에서 즐겨보는 나이트클럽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빗속의 여인 건모 버전입니다. 잠시 정적을 양해하시고, 자, 우리 문경 농방 합창단에서 오늘 정말로 아름답고 행복한 추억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오늘도 저도 너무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자, 이 스승과 제자와 함께 또 공감을 하는 그런 시간을 또 가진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뜻깊은 시간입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한 그런 추억 많이 가슴에 또 새기기 바랍니다. 준비됐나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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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나이트클럽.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웃어주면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같이 소리 질러볼까요? Hey hey. 자, 팔 put your hands 위로 신나게 이 밤을 즐겨봐요. Hey hey hey. Say, 그, 그, hey hey. 라, 세, 다시 소리 질러볼까? Hey hey. 엉덩이 돌리고 다정하게 미소 지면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어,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같이 붙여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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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Put your hands up, 팡, 팡, 팡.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아름다운 강산을 한번 속 시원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강산을 함께 노래 불러보고 같이 즐겨보아요.
헤이. 잠시 정적을 또 예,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강산, 자, 함께 공감을 하면서 즐겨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노래 하이라이트 속 시원하게 한번 가슴을 펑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헤이! 당신! 헤이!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나무에 푸르게 강물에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자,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헤이, 헤이, 자, 다시 붙여줘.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훗날에 나와 사고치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보고파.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아름다운 강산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와 난 한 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
Thank you.
Hey, hey.
아, thank you.